네, 안녕하세요. 더좋은 연구소입니다. 자, 국토부에서 정부에서 또 이제 3기 신도시 추가 지정을 했습니다. 지금 그 의왕 안산 쪽하고 이 화성 진안 쪽, 여기가 좀 핫한데, 먼저 화성 진안 쪽을 먼저 알아볼게요. 여기는 이제 병점역이 핵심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동탄하고 이제 그 병점하고 이제 연결을 해서 조금 핫한 도시를 만들겠다. 요건데, 이거 이제 이게 뭐 다음 정권 가도 뭐 안 할 이유는 사실 없거든요. 안 할 이유는 없는데, 이제 계획이 잡혔으니까 하긴 할 겁니다. 하긴 할 건데, 이게 뭐 2026년도에 이제 준공이라, 그 다음에 뭐 트램선 같은 경우는 2027년 준공 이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내년이 정권 바뀌면 정권 끝날 때쯤 이제 완공이 되는 거라, 이게 뭐 얼만큼 또 실현 가능성이 있을지, 또 하다 보면 공사 또 늦어지거든요. 그런 점까지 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 드릴게요. 이거 오늘은 이제 화성 진안편 하고 또 다음에 의왕 편 하겠습니다. 또 의왕이 또 그 GTX가 또 들어온다고 또 확정이 나서 난리 났더라고요. 그것까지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국토부 자료를 보면은 이렇게 떴죠. 화성 진안. 이게 뭐 사업 개요. 여기가 동이 4개나 들어가요. 진안동, 반전동, 반월동, 기산동 이렇게 4개가 결쳐져 있는데 137만 평이랍니다. 와, 100만 평이 넘는 부지니까 29,000, 와, 29,000 세대가 들어오는 건 3만 세대인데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예요. 와, 3만 세대면, 아, 이거 집값 다 잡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이 동네 <laughs> 근처 집값 다 잡을 수 있고, 또 시세까지 뒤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뭐 그래서 이걸 이제 왜 하냐, 왜 여기다 이제 지정을 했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논밭이거든요. 제가 좀 이따 그것도 설명드릴게요. 동탄 인덕원선, 뭐 트램선, 그 다음에 GTX-A, 이게 이제 GTX-C가 이제 수원역으로 들어오는데 요거를 연장하는 게 더 낫거든요. 굳이 A까지 가가지고 환승을 하라고 <laughs> 이렇게 지금 써놨는데 이게 효율이 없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트램, 또 경전철을 또 하나 만든답니다. 신분당선 연결하는 병점역에서. 그거까지 다 설명드릴게요. 뭐 그건 그냥 좋게 도시 만들겠다 뭐 이런 내용이라 이제 이거 볼 거 없고, 아, 이 교통 대책안이 이제 핵심이죠. 사실 이 교통 대책안을 보게 되면 서울에서 서울까지 50분 내, 1시간 이내 갈 수 있게 교통편 만들겠다. 그래서 여기가 병점역인데 여기가 광교중앙역이거든요. 요거를 잇는답니다. 경전철로. 이거 경전철로 잇는다고 하는 게 이게 핵심이라, 지금 뭐 동탄 트램선, 인덕원선하고 이제 같이 이제 표시를 해놨거든요. 야, 이게 근데 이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된다는 가정하에 이제 설명을 하는 거니까. 지금 보면은 신분당선 이게 이제 광교중앙역이에요. 광교중앙역에서 타면 50분에 도착할 수 있게 이 교통축을 만든다. 예, 그 다음에 또 그 분당선, 동탄 트램 환승하는 연결하는 그림까지 만들겠다. 이제 교통 대책 이렇게 내놨죠. 오늘 보니까 그 아직 그 주변 시세가 그렇게 뛰진 않았어요. 그렇게 뛰진 않았고, 이 동탄 트램 GTX-A 연계, 이게 좀 이상한 게, 이게 이 동탄 여기까지, 여기 이제 강남을 이제 가는 거니까 A 노선을 왜 A 노선을 강남 때문에 그런가? 아니 C노선 연장하면 되거든요. 수원역에서 그 병점역까지 연결하면 더 낫죠. 그게 더 나을 텐데 이렇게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트램선을 해서, 아 이거는 이거 누구 아이디어인지 참, 동탄에 집 가진 사람들은 정말 노났네요. 예, 동탄이 엄청 좋아지는 이 그림이라 이게 참, 지도를 보고 설명드릴게요. 일단 지금 제가 이제 큰 지도를 갖고 왔는데, 여기 세류역 있죠. 세류역에서 이 병점역, 이게 이제 한정거장이죠. 한정거장 차이인데 지금 사업부지가 여기입니다. 예, 이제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그 네 개 동, 네 개 동이 합쳐져 있는, 이거 진안, 이제 여기가 진안지구예요. 여기를 제가 지금 병점역에 살고 있잖아요. 병점역 살고 있는데 이 수원이 이제 이쪽에 있거든요. 이쪽으로 요도로로 타고 가거든요. 이렇게 요도로로 탈 때 여기를 항상 봐요. 여기를 항상 보면 여기가 지금 논밭입니다. 예, 논밭이에요. 논밭이라서 이제 여기다 지정을 했겠죠. 여기가 지금 이제 빈 땅이기 때문에, 아 이제 또 토지보상 얘기 나오면 또 막 데모하고 난리 날 텐데, 왜냐면 여기가 여기 이 진안동, 여기 화성 태안주공 있는 여기 진안동이 이 병점 중심 상가까지 와야 좀 살만하거든요. 근데 좀 외진 곳이죠. 예, 외졌는데 더 외졌다 여기는. 예, 그러니까 <laughs> 여기 교통이 없잖아요. 이제 여기 교통이 이제 없으니까 이제 교통 대책도 같이 내놓은 거죠. 그래서 이 병점역이 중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림이 보면. 그래서 넘어가 보면 지금 아까 그 무슨 남북 교통 축을 만든다는 게 여기 이 광교 중앙역서부터 병점역까지가 이게 네이버로 일직선으로 거리를 재보니까 9km가 나오는데 한 10km 넘겠죠. 예, 꼬불꼬불 이제 올 테니까. 도보로는 뭐 2시간 14분, 차로도 꽤 걸리거든요. 여기가 차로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 한 3, 40분은 걸릴 거예요. 안 막힌다는 가정하에. 그러면은 이 지하철이 생기면 참 좋죠. 예, 그럼 병점역이 이제 1호선이 있고, 그 다음에 해볼까요? 그러면 1호선, 그 다음에 트램선, 그 다음에 요거 경전철. 그러면은 이게 트리플 역세권인데 이게 이제 수원역에서 이렇게 되면 병점역이 좋아지니까 아마 수원역에 있는 그 GTX-C 노선이 이렇게 용산까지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이렇게 되면 병점역에서 환승을 하자 이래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큰 지도로 보면 지금 여기 롯데아울렛이라고 써있는 지죠. 여기가 광교 중앙역이에요. 광교 중앙역 신분당선이죠. 그 다음에 여기 메타 권선역, 이게 이제 분당선이에요. 분당선이고 여기는 이제 신분당선. 신분당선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병점역 1호선이죠. 요거를 이렇게 잇는데요. 이렇게 이어서 경전철을 만들겠다. 경전철을 만들겠다라는 교통 대책이라 상당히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신분당선이 좀 비싸긴 해도 그래도 강남까지 빠르게 가니까 역이 별로 없잖아요. 역이 별로 없어서 이 분당선을 타고 강남을 가려면 1시간 반 걸립니다. 굉장히 오래 걸려요. 제가 타고 한번 수원역에서 병점역까지 이렇게 와봤는데 와, 한 석릉역에서 제가 탔거든요. 왕십리였나? 하여튼 석릉역에서 타고 왔었는데 1시간 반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이런 그림이 나와준다, 이 경전철이 나와준다면 상당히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그럼 병점역이 이제 가격이 뛰겠죠. 근데 이게 이제 지상철이다 보니까 도로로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지하로 내릴 계획이 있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 동탄 트램선 한번 볼게요. 동탄 트램선은 노선이 두 개입니다. 이 빨간색 노선과 이 파란색 노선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오산역에서 이 망포까지 연결하는 계획이라 이게 다 승인 났대요. 뉴스 찾아보니까 국토부 승인 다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병점역에서 여기 모르겠는데 여기 동탄역까지 일단, 동탄 2기 신도시 동탄역 요거를 타고 <laughs> GTX A 노선을 타라는 건데 그럴 필요가 있나? 이게 C노선이 들어와 주면은 그냥 C노선 타고 서울 가면 되잖아요. 그게 더 돈이 안 들고 좋을 텐데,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 부지가 이제 진안지구가 여기 부지니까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텐데 굳이 여기 물론 강남으로 가려는 사람은 GTX를 이용해서 트램선, 근데 이게 트램선이 또 얼마, 이 경전철이라 속도가 느릴 텐데 얼마만큼 이제 동탄역을 가서 시간 맞춰서 가서 GTX A를 타고 이제 삼성역까지 가느냐, 요거랑 신분당선을 이용, 그 경전철이 만약에 생기면 신분당선을 이용해서 강남을 가는 게 빠르냐, 이렇게 선택권은 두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뭐가 더 빠를지 그거는 이제 행복한 고민이네요. 두 개 들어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오산역까지 그 GTX-A C노선이 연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거 왜냐면은 이 병점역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오산역도 1호선, 그다음에 이 트램선, 그다음에 뭐 GTX 트리플 역세권이 또 되는 거라 병점역을 상당히 괜찮은 계획이에요. 진안지구가 지금 발표가 이렇게 나면서 교통을 보니까 여기가 이제 논밭이니까 여기다 이제 3만 가구 가까이 들어오면 굉장히 집값 잡는데 큰 일조를 하겠죠. 그래서 지금 그래서 시세가 저희가 지금 이제 이사를 가려고 지금 시세를 보고 있는데 지금 지도를 켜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화성 병점 SKB 아파트 여기를 살고 있어요. 여기를 지금 팔고 있는데 여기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 여기가 지금 12억 5천에서 13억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와, 엄청 올랐어요. 여기가 4억에 분양을 했는데 와, 12억 13억이 만약 거래가 된다면 아직 거래는 안 됐습니다. 8억인가? 그렇게까지 거래가 됐더라고요. 와, 그러면 와, 이거는 뭐 집값이 2026년도 입주면요. 2026년도까지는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때까지 공급이 없으니까. 여기는 새 아파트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아파트가 다 쪼개져 있어요. 쪼개져 있기 때문에 뭐 그 재건축이 되려고 해도 아직 재건축 연한이 40년이 채우려면 아직도 멀었기 때문에 새 아파트 들어오는 게 더 빠르죠. 그래서 여기 진안지구가 더 빠를 겁니다. 재건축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런 공급이 좋아. 이렇게 여기 빈 땅 많으니까 아파트 지으면 되겠다 했는데 발표가 나서 사실 좀 반갑기도 했지만 좀 놀랬어요. 예. 그래서 저도 전세를 한 5억에 내놓고 있는데 이사 가려고 이사를 여기 청명산 쪽으로 가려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지금 전세 움직임이 아직 없어서 <laughs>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병점이 좋아지면 상당히 좋겠죠. 아직은 여기가 그 인제 지어져서 인제 입주를 한 곳이라 아직 그런 뭐 커뮤니티나 이런 생활 기반 시설이 아직은 없어요. 병점역 아이파크 3. 근데도 지금 호가가 12억을 부를 정도면 와, 엄청 비싼 겁니다. 엄청 비싼 거기 때문에. 근데 또 이 동탄은요, 동탄 더 비싸요. 동탄이 정말 비쌉니다. 아는 지인분이 그 22평짜리 그 동탄역 주변에 그 아파트에 사시는데 방 3개거든요. 화장실 2개고, 물론 뭐 새 아파트이지만 23평인데 8억이 넘어요. 와, 저희 아파트는 기껏해야 지금 나와 있는 게 6억 5천? <laugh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희 30평대거든요. 와, 근데 동탄은 23평이 8억이다. 엄청 비싼 겁니다. 물론 일기 신도시는 좀 이제 시간이 돼서 이 동탄역 주변으로가 지금 아파트를 많이 짓고 있거든요. 이쪽이 좋죠. GTX가 이제 들어오니까 굉장히 교통으로서 좋지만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여기는 뭐 다 삼성 사람들이 먹여 살리나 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3기 신도시 추가 지정된 걸 알아봤는데, 저번 발표 때 이제 저희가 그 광명하고 시흥 발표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근데 또 이제 그 LH 사태가 터지는 바람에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뭐 문제 없다고, 문제 없다, 국토부에서 뭐 그런 투기 움직임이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또 모르죠. 뭐 또 시간 지나면 또 의왕 쪽이나 이쪽에 또 사건이 터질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추후에 또 사건이 터지면 또 알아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냥 요 정도, 동탄이나 이런 뭐 병점역, 이 진안동, 진안지구의 교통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예, 그거가 핵심이니까, 예, 그거를 유심히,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다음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